이 세상에는 어느 나라이든지 정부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반드시 국민들에 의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들의 현실 앞에 와 있는 심각한 문제는 인구 감소와 미혼율로 인한 저출산 문제입니다.
저출생 문제 해결은 국가의 존폐가 걸려있는 중차대한 사업입니다.
저출산은 국가의 존폐와 직결됩니다. 2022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0.78명이고 출생아 25만 명이며 결혼 적령기 미혼자 716만 명 중에서 2022년 혼인 건수는 19만 쌍입니다. 결혼 출산은 100% 개인적인 사생활이고 가정의 일륜지대사입니다. 때문에 결혼은 국가에 무엇을 요구하기 이전에 각자가 개인적으로 삶을 설계하고 정부는 결혼 출산에 필요한 지원과 더 좋은 복지 정책을 펴야 합니다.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저출산의 본질은 사회적 분위기와 국민들의 결혼문화 의식입니다. 국민들의 의식 변화 없이는 아무리 많은 예산도 실효성이 없다는 것을 이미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결혼하면서 주택이란 엄격히 말해 자신이 살아가는 나의 공간입니다. 결혼하는데 주택을 제공하는 국가는 없습니다. 합계 출산율이 높은 나라도 결혼주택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정부는 결혼의 조건이 아닌 주거 안정을 목표로 대국적 정책을 펴서 신혼부부에게 제공해야 합니다. 또 67%가 과다한 결혼 비용을 고민한다는 조사에서는 억 소리나는 과소비 결혼 비용도 결국은 나의 개인 사치와 허세에 불과합니다. 스몰 웨딩으로 소박하게 성당이나 교회에서 결혼한 부부가 행복하게 사는 가정도 많고 아예 결혼식도 못했지만 행복하게 사는 부부도 많습니다. 하나 더 예를 들면 젊은이들이 결혼하는 데 있어 미래의 경제적 문제로 결혼을 안 한다는데 이는 국가나 개인이나 어떤 누구도 미래에 닥칠 나의 경제 상황은 귀신도 모릅니다. 이게 개인이 더 나은 삶과 희망을 안고 부부가 이마에 땀 흘리면서 열심히 살면 부자가 될 것이고 정부는 나라 운영을 잘해서 선진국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부자가 누구냐는 재산이 많은 사람이 부자가 아니라 소유한 것에 만족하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부자라고 했습니다. 과욕과 지나친 허영심이 아니라면 가난은 슬픈 것이 아니라 불편한 것입니다. 이것이 선진 국민의식입니다. 이러한 의식을 개혁하고자 우리는 한국결혼출산장려운동본부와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 비영리 시민단체를 설립하여 저출산 극복운동과 결혼문화의 국민의식 개혁에 그동안 열심히 해왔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저출산 극복과 인구 감소의 문제 해결에서 다문화입니다. 모 지자체에서 미혼남녀 맞선 행사를 했는데 남자가 800명 여자가 300명이 신청했고 이는 남녀 성비에서 결혼의 필요성이나 의식의 다른 차이를 보였고 글로벌 시대에서 우리는 다문화의 필요성이 현실적인 대안입니다. 우리는 한편에서 저출산을 운운하면서 다문화 가정에 대한 정부의 복지정책이나 국민들의 선입견과 다문화 자녀들의 교육은 후진성을 면치 못하고 그들에게 대하는 태도, 그리고 우리들이 다문화에 대해 얼마나 교만했는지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다문화는 첫 단추부터 문제입니다. 한국인과 결혼하려는 외국 여성을 소개하는 국제결혼 전문 소개소가 있지만 일부 브로커들에 의해서 만남이 대부분 이뤄지다 보면 행복한 다문화 가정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한국으로 입국하는 비자 발급 사업이 된 것은 다문화 정책의 큰 문제점입니다. 다문화 가정의 상담에서 충격적인 것은 돈이 얼마나 들어갔냐가 큰 관심사로서 2천만 원이니 4천만 원이니 하면서 마치 흑인 노예 거래이거나 인신매매 같은 느낌은 우리가 과연 다문화를 논할 자격이 있는가를 되묻게 됩니다. 더한 현실은 환갑을 앞둔 나이의 배우자가 딸 같은 여성으로 나이 차이는 20년 심지어 30년으로서 다문화 결혼의 현실이고 이마저도 태어난 자녀는 언어, 사회성 등의 문제점이 있고 주변의 편견이 심한 것은 우리들의 해결 과제입니다. 일부이지만 다문화 가정의 이혼과 가출의 원인은 불행과 불신입니다. 행복한 가정에서 이혼이나 가출은 없습니다. 다문화 가정에서 가출 이혼 사유의 근본 원인은 불행한 가정으로 방치하고 그들에게 애정과 배려에서 우리들의 책임도 큽니다. 한류에 편승하여 코리안 드림의 희망을 안고 한국인과 결혼하려고 공항에 입국하여 마중 나온 배우자를 따라 집으로 갔지만 생소하고 낯선 이국 땅에 와서 언어도 통하지 않는 환경으로 어린 아가씨의 마음은 어떨지 누구라도 이해될 것입니다. 다음날 동네 사진관에서 간단한 결혼사진 찍고 당분간 집에 틀어박혀 살아야 하는 다문화 가정의 시작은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는 자긍심이나 존재감을 갖기란 힘들고 여기서부터 불행한 삶이 시작됩니다. 인류 어디서나 아니 원시인들도 여성에게 결혼식이란 그 자체가 꿈이고 희망이며 행복입니다. 간단하더라도 화려한 축복 속에서 주변의 축하를 받는 결혼식이야말로 그들에게는 대한민국 국민이 된 것이 자랑스럽고 행복한 가정을 가지려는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일을 해왔습니다. 다문화 가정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들의 가족이고 우리 국민이 되는 것이며 그래서 외국 여성을 맞이하는 환영의 결혼식은 절대 필요하고 당연한데도 마치 희귀한 외계인 행사처럼 뉴스에 나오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지 자성해야 합니다.
다문화 가정의 결혼식에 대한 의식조사를 보면 외국인 배우자를 맞이하면서 결혼식을 했는가는 69.3%가 정식 결혼식을 안 했고, 다문화 가정의 결혼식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은 67.2%이고, 정식으로 하기에는 결혼식 비용 부담이 56.4%, 기회 없다는 21.6%이고, 정부가 나서야 한다는 것은 68.6%로 조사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모든 다문화 가정마다 축복의 결혼식으로 해줘야 합니다. 따라서 신설되는 이민청의 업무는 다문화가 최우선 되어야 하고, 저출산 극복 차원에서도 다문화 가정 문제를 지금처럼 소홀히 해서는 안 될 것이며, 민간단체에서도 다문화 가정 결혼식을 옛 우리 조상들이 한 것처럼 신부맞이 동네 축제를 열어야 합니다. 한국 다문화 서포터즈 센터에서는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과 공동으로 다문화 가정의 전통혼례로 결혼식 자원봉사 활동을 해왔습니다. 결혼식을 못한 전국의 다문화 가정의 지역별로 찾아가서 수많은 무료 결혼식을 해주었고, 전통혼례 결혼식을 추억의 다큐 영상으로 제작하여 주었습니다. 다문화 가정 중에서 정식으로 결혼식을 못했거나 주변 사진관에서 약식으로 간단하게 결혼 기념 사진만 찍은 다문화 가정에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 화려하고 멋진 한국 전통혼례식을 정식으로 해주었습니다. 우리 단체에서는 그동안 결혼식을 못한 다문화 가정에 전통혼례식을 해주면서 외국에서 한국으로 시집 온 여성들에게 전통혼례식은 너무나 절실하여 봉사를 해왔고, 다문화 결혼을 통한 외국 가족에게 우리 전통혼례 문화를 알리고 작은 봉사활동으로 그들에게 큰 기쁨과 행복을 선사해왔습니다. 전통혼례 의상, 모든 혼례용품과 전통혼례식장의 병풍, 가마, 혼례상 등은 모두 조립식이며 이동 출장형으로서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마루, 공원, 사무실, 회관, 강당 등 언제 어디서나 10분이면 혼례식장을 설치하고 레드카펫을 깔면 멋진 전통혼례 결혼식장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통혼례 결혼식장은 전체가 조립식으로 대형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간편하게 이동하고, 다문화 가정 전통혼례 결혼식은 사진과 영상으로 촬영하여 다큐 영상으로 만들어 줌으로써 다문화 가정의 행복한 스몰 웨딩으로는 최적의 맞춤형이었습니다. 다문화 가정 전통혼례식 신청 절차 안내를 말씀드립니다. 자원봉사 무료 영상혼례식은 두 쌍까지는 지정 촬영소를 직접 방문하여 촬영해야 합니다. 한 지역에 세 쌍부터 출장 혼례식이 가능하며 촬영팀 교통비와 식대는 지자체 혹은 고객이 부담합니다.
자원봉사활동의 무료 전통혼례식은 목록 24번의 영상 편집료 40만원은 외주 제작 위탁으로서 지자체나 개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무료 혼례식의 경우 신부화장은 집에서 해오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간편 예식과 고급 예식은 비용을 항목별로 개인이 선택합니다. 간편 예식은 80만원에서 100만원이 적절하며 고급 예식은 저비용으로 180만원에서 250만원 이하로 선택하시기를 권장합니다. 한국다문화서포터즈센터에서 펼치는 다문화 가정의 결혼식은 그들에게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주고 한국의 국격을 향상시키며 저출산 극복의 하나의 대안이 되어 희망의 대한민국으로 국가 발전에 기여하는 계기가 되도록 많은 관심과 좋은 충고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